현업 추천 예초기 3대장 실제 사용 후기와 함께 소개하는 최강 예초기. 안녕하세요, 물결표. 오늘은 여러분께 혁신적 편리함을 자랑하는 마루야마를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무거운 기계 다루기 힘드셨나요? 휴대가 불편한 예초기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걱정하지 마세요. 마루야마 4행정 예초기 MBS 360H가 그 고민을 해결해 줄 거예요. 먼저 분리형 샤프트 덕분에 기계를 쉽게 분리하고 조립할 수 있어서 이동과 보관이 아주 편리하답니다. 게다가 2025년 신제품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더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니 무거운 기계에 지치셨던 여러분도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사용자분들께서는 특히 분리형 샤프트 덕분에 보관이 편해졌다고 하시고 신제품 기술로 작업 시간이 줄어들었다고 많이들 칭찬하셨어요. MBS 360H의 혁신적인 편리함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